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 응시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본 영상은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 컴퓨터시험 응시자에게 시험에 대한 유의사항을 안내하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응시자는 신분증과 응시표를 준비해야 합니다. 신분증이 없는 응시자는 감독관 안내에 따라 시행본부의 조치를 받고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응시표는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 홈페이지에서 출력하실 수 있으며 기타 시험에 필요한 물품은 배부하여 드립니다. 응시자는 응시표에 기재된 응시자 입장 시간까지 해당 시험실에 도착하여야 하며 시험실 입구와 칠판에 부착된 좌석 배치도를 확인하여 본인 좌석에 앉아야 합니다. 시험 시작 시간 이후에는 응시자는 절대로 시험실에 입실할 수 없습니다. 응시자는 본인의 시험장이 아닌 곳에서는 시험에 응시할 수 없으므로 반드시 사전에 본인의 시험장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응시자는 신분증, 응시표를 제외한 모든 소지품을 시험실 앞쪽으로 제출합니다. 이때 개인 통신기기 및 전자기기는 반드시 전원을 끈 상태로 가방에 넣어 제출합니다. 응시자는 휴대전화, 개인 태블릿 피씨 및 이어폰, 스마트 시계, 스마트 밴드, 전자계산기, 전자사전 등의 통신기기 및 전자기기를 시험 중에는 소지할 수 없습니다. 만약 소지하다 적발될 경우 부정행위자로 처리됩니다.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유효기간 내에 주민등록증 발급신청 확인서, 운전면허증, 청소년증, 유효기간 내에 청소년증 발급신청 확인서, 만료일 이내의 여권, 영주증, 외국인 등록증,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 신고증, 주민등록번호가 기재된 장애인 등록증 및 장애인 복지카드에 한해 인정하며 공무원증과 학생증은 신분증으로 인정하지 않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독관이 시험 응시에 필요한 물품을 배부하면 응시자는 감독관 안내에 따라 물품을 확인합니다. 응시자는 감독관 안내에 따라 태블릿 피씨, 이어폰, 필기구가 빠짐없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태블릿 피씨는 덮개를 닫은 상태로 책상 위에 두고 감독관의 다음 안내가 있을 때까지 잠시 대기합니다.
응시자는 감독관 안내에 따라 태블릿 피씨의 덮개를 열고 이어폰을 태블릿 피씨에 연결합니다. 이때 이어폰은 태블릿 피씨에 끝까지 밀어 넣어야 합니다. 감독관이 칠판에 교시 코드를 기재하면 응시자는 태블릿 피씨에 응시 번호와 성명, 교시 코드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단의 서명란에 본인의 성명을 정자로 기재하고 로그인합니다. 응시자는 로그인 후 이어폰을 착용하고 태블릿 피씨의 화면 밝기와 음량 크기를 조절합니다. 이어서 태블릿 피씨 화면 안내에 따라 응시자 유의사항과 프로그램 사용법 등을 확인하고 시험 시작 전까지 대기합니다. 만약 태블릿 피씨와 이어폰에 이상이 있을 경우 감독관에게 알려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모자를 착용한 응시자는 감독관이 본인 확인을 할 때 모자를 벗어야 하며 본인 확인이 끝나면 신분증과 응시표를 주머니에 넣습니다. 컴퓨터 시험은 별도의 시험 시작 타종이 없으며 시험 시작 시간 오 초 전에 카운트다운 화면이 나타난 후 자동으로 시험이 시작됩니다. 응시자 프로그램의 자세한 사용법은 SBT tutorial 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폰은 동영상 또는 소리가 포함된 문제를 풀 경우에 사용하며 그 외의 경우에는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응시자는 태블릿 피씨가 오작동을 일으킬 경우 즉시 손을 들어 감독관에게 알리고 조치를 받습니다. 본부 요원이 새로운 태블릿 피씨에 답안을 복원하여 제공하면 응시자는 새로운 기기에 문제풀이를 이어갑니다. 이때 태블릿 피씨를 교체하는 동안에는 시험 시간이 정지되고 교체 완료 후 다시 시작됩니다. 따라서 교체에 소요된 시간만큼 시험 시간이 보장되므로 시험 시간에 대한 불이익은 받지 않습니다. 태블릿 피씨의 배터리 부족 경고창이 나타나면 감독관에게 알려 보조 배터리를 받아 태블릿 피씨와 연결하고 계속 시험을 진행합니다. 이와 같이 태블릿 피씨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감독관에게 알려 조치를 받습니다. 응시자는 시험 시간 중 화장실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응시자는 답안 제출 후 태블릿 피씨의 덮개를 덮지 않고 시험 종료 화면이 보이는 상태로 대기해야 합니다. 단, 시험이 종료되기 전까지는 다시 문제풀이 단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컴퓨터 시험은 별도의 시험 종료 타종이 없으며 본인의 태블릿 피씨 시간을 기준으로 시험이 종료됩니다. 시험이 종료되면 더 이상 문제풀이 단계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의 서명이 이상 없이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답안 제출을 완료합니다. 응시자는 시험 종료 후 본인의 좌석에서 정숙히 대기하며 감독관 안내에 따라 태블릿 피씨를 제출합니다. 단, 이어폰은 마지막 교시 종료 후에만 수거하고 필기구는 수거하지 않으니 다음 교시 사용을 위하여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응시자는 기기 수거 및 답안 전송 확인 시간 종료 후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퇴실할 수 있습니다. 이를 어길 시 응시자 준수사항 위반에 해당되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는 응시자는 부정행위자로 처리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시험에 응시하거나 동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 자에 대해서는 그 시험을 정지시키거나 합격을 무효로 하며 관련 법률에 따라 향후 시험 응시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대리시험을 치른 행위 또는 치르게 하는 행위, 시험 중 다른 응시자와 시험과 관련된 대화를 하거나 손동작, 소리 등으로 신호를 하는 행위, 시험 중 다른 응시자의 태블릿 피씨를 보고 자신의 답안을 작성하는 행위, 시험 중 다른 응시자를 위하여 답안 등을 알려주거나 보여주는 행위, 시험장 내외의 자로부터 도움을 받아 답안을 작성하거나 도움을 주는 행위, 다른 응시자와 태블릿 피씨 교환하는 행위, 태블릿 피씨에 다른 응시자의 정보로 로그인하는 행위, 태블릿 피씨 등 시험기기를 훼손하거나 제출하지 않는 행위, 시험 전후 또는 시험 기간 중에 시험 문제, 시험 문제에 관한 일부 내용, 답안 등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공유, 출판 인쇄물 등 정보 전달 방법을 통하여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거나 알고 시험을 치른 행위, 시험 중 시험 문제 내용과 관련된 교재, 요약본 등의 물품을 휴대하거나 이를 주고받는 행위, 시험 중 허용되지 않은 통신기기 및 전자기기 등을 사용하여 답안을 전송하거나 작성하는 행위, 응시 원서를 허위로 기재하거나 허위 서류를 제출하여 시험에 응시하는 행위, 시행본부 또는 시험감독관의 지시에 불응하여 시험 진행을 방해하는 행위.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본인 또는 다른 응시자의 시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는 응시자는 준수사항 위반자로 처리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분증을 지참하지 아니한 행위, 지정된 시간까지 지정된 시험실에 입실하지 아니한 행위, 시험 감독관의 승인을 얻지 아니하고 시험 시간 중에 시험실에서 퇴실한 행위, 시험 감독관의 본인 확인 요구에 따르지 아니한 행위, 시험 감독관의 소지품 제출 요구를 거부하거나 소지품을 지시와 달리 임의의 장소에 보관한 행위. 단, 시험 문제 내용과 관련된 물품의 경우 부정행위자로 처리됩니다. 시험 중 허용되지 않는 통신기기와 전자기기 등을 지정된 장소에 보관하지 않고 휴대한 행위. 그 밖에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 정한 응시자 준수사항을 위반한 행위. 다리를 떠는 행동, 몸을 과도하게 움직이는 행동, 소음을 유발하는 행동 등은 주위 응시자에게 방해가 됩니다. 시험장 주변에서 단체 응원은 시험 진행에 방해가 되고 시험장 주변 주민의 생활 침해와 민원 대상이 되므로 단체 응원은 할 수 없습니다. 학교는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라 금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장 내에서의 흡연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쓰레기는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 버리셔야 합니다. 합격 여부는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 홈페이지, 모바일 홈페이지, 에이아르에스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응시원서 접수 시 휴대폰 연락처를 기재한 경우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합격 여부를 발송하여 드립니다. 지금까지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 컴퓨터시험 응시자 유의사항 안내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